그러면 이에 대해서 저희 노동조합 측에서 어떻게 답변을 했었는지 위원장님께서 간단하게 답변을 좀 해주십시오.
어, 회사 최초 요구한 연차 축소안에 대해서는 폐지를 철회를 했다고는 하지만 어, 회사가 계속 유지하고 있는 체력단련 근속 가산일수 삼 일은 직원이 정년까지 간다는 전제하에 사십오 일이라는 기간을 회사에 어떻게 반납하는 조건으로 어, 저희가 일시금을 받는 조건이 됩니다. 그러나 어, 저희 집행부가 볼 때는 이 부분이 타 회사에 비해서 보상받는 비용이라든가 아니면 우리의 근로조건을 후퇴시키면서까지 지금의 어, 회사의 요건을 받아들이느냐의 문제를 집중적으로 고민하고 있는데요. 실제로 회사에다 얘기할 수 있는 것은 회사의 휴가 축소안을 철회하고 직급체계에 대한 부분은 큰 공감대는 있지만 세세한 부분에 있어서 일부 부분의 수정을 한다고 한다면 진행할 수 있겠다. 그래서 우선은 원칙적으로 휴가 축소안을 폐지하고 임금 인상안을 제시하라. 그리고 논외적으로라도 직급체계에 대해서는 더 성실히 얘기를 할 수 있겠다라는 음, 부분을 전달을 한 것입니다.
예, 그렇게 해서 결렬이 최종적으로 됐었고 그 이후에 실무교섭을 한 번 더 진행을 했었던 그런 상황입니다.
네, 결렬이 됐습니다. 네, 네, 맞습니다.
여전히 교섭은 어느 정도 또 오퍼가 있고 또 저희도 제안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만 아직 회사 측과 저희 노동조합 측의 안에 진전이 없어서 지금 저희는 사옥 단위로 돌면서 저희들의 입장을 설명하고 또 피켓 투쟁을 하면서 저희의 투쟁하는 모습들도 조합원들 보여드리면서 좀 분위기가 달아오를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.